먼저 해외 반응을 조금 보여드리고 나서 저도 직접 이 에이아이 기능을 중점적으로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기능이 오, 상당히 괜찮은 구석이 있어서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 에스 이십오 시리즈가 발표가 되고 나서 해외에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도대체 뭐가 달라진 거냐, 혹은 어, 신제품 미쳤다. 해외 유튜버들도 미스터 후스더 보스 형님은 어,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고요. 엠케이비에이치디 형님은 이거는 에스 이십사 에스라고 붙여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너무 좀 안정적인 노선을 택했다. 더버지는 영상 제목이 삼성이 노력을 하기는 하나? 또 레딧의 갤럭시 포럼을 봐도 뭐 좋아요 많이 찍힌 글들은 보통 삼성 언팩을 보고 나서 원플러스 십삼을 주문하였다. 그리고 한 유저는 슬픈 실망이라고 하는 글에서 솔직히 말해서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 최근 기술 출시 중 가장 실망스러운 제품 중 하나입니다. 발표 내용 대부분이 에이아이 관련이었는데 솔직히 에이아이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별 의미가 없죠. 하지만 몇 가지는 정말 용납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S펜에서 블루투스 제거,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가격을 낮춘 것도 아닌데 블루투스 기능을 없앤 이유는 무엇인가? 요즘 뭐 비보나 아이쿤, 아이쿤 어떤 회사요? 어, 원플러스나 모두 십육 기가 램을 제공하고 있고, 심지어 왜 심지어인지 모르겠지만 픽셀도 십육 기가 램인데 왜 여전히 십이 기가 램을 제공하고 있느냐? 그리고 또 배터리, 요즘 웬만한 안드로이드 폰들이 실리콘 카본 배터리를 엄청 많이 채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갤럭시는 리튬이온을 계속 육 년째 쓰면서도 배터리 용량조차 늘리지 않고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가 더 효율적이라서 라는 변명을 한다면은 다른 스마트폰들도 에잇 엘리트를 사용하면서 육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넣어서 두 배의 장점을 제공하는데 삼성은 너무 게으르고 이윤만 추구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화면 밝기 및 패널 변화 없음. 타 브랜드들은 뭐 화면 밝기를 늘리거나 새로운 패널로 전환했는데 삼성은 자사 플래그십에 이를 적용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회사들에게 최신 패널을 판매하고 있다. 또 실질적인 새로운 하드웨어 기능 부재, 예를 들어 아이알 블래스터 같은 기능도 없고 더 빠른 충전 속도도 제공하지 않고 일 년 내내 소문으로 돌던 육십오 와트 충전조차 지원하지 않았다. 참고적으로 에스 이십오 유선 충전이 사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을 하는데 뭐 아까 나왔던 원플러스 십삼 같은 경우에 충전 속도가 백 와트입니다. 이런 애플이 먼저 하지 않으면 우리도 하지 않는다는 사고방식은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다. 십 년 전만 해도 삼성은 스마트폰 혁신의 선두주자였는데 이제는 정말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물론 점진적인 개선이 중요하다는 건 이해하지만 위에서 언급한 문제들이 가려지지는 않는다. 이번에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정말 사고 싶었지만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망설이고 있고, 뭐 요즘 스마트폰은 매년 업그레이드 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이번엔 정말 뒤처졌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게 저는 삼성 팬보인들의 어, 솔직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뭐 아이폰 이외의 선택지가 뭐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고, 또 우리 한국 유저만의 꿀 기능인 뭐 통화 녹음, 삼성페이 이런 것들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미국 유저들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제가 사용해본 느낌은 어땠는지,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저는 요게 가장 좋았습니다. 이게 에이전트라고 해가지고 다른 앱들과 연동을 해가지고 일을 처리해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 씨이에스 일정 캘린더에다 추가해줘. 그러면 지가 알아서 검색해가지고 추가를 해줍니다. 저는 이게 엄청 편하다고 느꼈어요. 또 예를 들어 네이버 블로그 보다가 어디 뭐 팝업 스토어 일정이 떠 있는데 요거를 내 캘린더에다 추가를 하고 싶어. 그러면 이 화면에 있는 일정 추가해줘 이러면은 어, 추가를 해줍니다. 일정 추가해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 일부터 이월 이십구 일까지 햄킹 팝업 스토어 일정을 캘린더에 추가했어요.
심지어는 그 일정의 장소까지도 자동으로 추가를 해주고 거기 링크 클릭하면은 지도상에서 위치 확인할 수도 있고, 이게 실패 없이 꾸준히 잘만 된다면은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저의 최애 기능이 될 것 같은데요. 다만 제가 삼성 언팩 일정 추가해줘 라고 했더니 이십이일 오전 열 시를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미국 현지 시간 기준이지 한국은 시차가 있기 때문에 틀린 시간이거든요. 얘가 이런 것까지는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 번씩 더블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점. 이게 어떻게 보면 두 번 수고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그 혹자는 야, 그 삼성 캘린더 앱 그거 몇 명이나 쓴다고 거기다가만 이렇게 추가가 가능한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삼성 캘린더에다가 구글 캘린더 연동을 해놓으면은 이 삼성 캘린더에다가 추가하는 일정이 자동으로 구글 캘린더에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요거는 큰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바지락 칼국수 재료를 노트에다 추가해줘 라고 하면 지가 알아서 내용을 삼성 노트에 바로 추가를 해주는 건 좋은데, 이게 자료의 출처 같은 거를 얘기를 안 해주다 보니까 이게 중요한 내용 같으면 이렇게 팩트 체크 같은 거를 하기가 좀 어렵다. 예를 들어서 제가 도쿄역에서 나리타 공항까지 가는 방법을 노트에다 정리해줘 라고 했는데 정보를 요약해서 기입을 해줍니다만은 이게 최신 정보인지 출처는 어딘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블 체크를 하고 싶긴 하거든요. 또 뭐 윈도우즈 버전은 잘 모르겠는데 삼성 노트가 뭐 웹 버전도 없고 맥 버전도 없고 하다 보니까 보통 이 삼성 노트 사용해가지고 노트 정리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삼성 노트에 정리해주는 기능보다는 어, 캘린더에다 일정 저장해주는 기능이 어, 완전 꿀처럼 저는 느껴졌고요. 구글 맵도 확장 프로그램을 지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부야에서 신주쿠 가는 루트 검색해줘 이러면은 바로 구글 맵을 띄워가지고 루트를 보여주고, 근데 그걸 자동차로 가는 길을 보여주길래 어, 대중교통으로 가는 법을 보여줘 이렇게 했더니 어, 대중교통 이용해가지고 가는 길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참고로 음성으로 이렇게 물어봤으면 훨씬 더 빠르고 편했을 텐데 아, 제가 또 극 아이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미친놈처럼 보이기 싫어가지고 불편하더라도 한자 한자 또박또박 써가지고 텍스트로 물어봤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기능도 제가 볼 때는 너무 좋은 기능인데 또 아쉬운 점은 뭐다? 한국에서는 구글 맵이 어, 반쪽짜리밖에 기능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 지도를 뭐 현재로서는 지원하지 않는 부분이 또 좀 아쉬웠고요. 또 항공권을 검색해주는 확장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또 당장 또 시험을 해봤죠. 인천공항에서 나리타 공항으로 왕복하는 티켓을 검색을 해봤는데 기가 막히게 찾아주는데 문제는 뭐다? 일본 왕복 항공권을 막 이백오십만 원짜리를 찾아주고 막 이래요. 너는 뭐를 근거로 이렇게 얘기하나 해서 출처를 봤는데 그 나중에 집에 와가지고 어, 피씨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봤는데 뭐 육십만 원짜리도 뜨고 그러는데 이게 왜 그렇게 비싼 것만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 에이아이 기능들을 실험을 해봤을 때 이게 잘 될 때는 와, 이거 진짜 미쳤네, 개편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가끔 한 번씩 어떤 이런 실패하는 부분 때문에 아, 요거를 백 퍼센트 신뢰하지를 못하다 보니까는 양치기 소년처럼 아홉 번 잘 되다가도 한 번 실패의 가능성 때문에 막 자꾸 두 번, 세 번 이렇게 확인을 하다 보니까 아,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근데 결국 이러한 기능들이 전부 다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갤럭시 이십사나 아니면 타 안드로이드 폰에도 결국에는 도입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실제로 작년 갤럭시 출시될 때 그 Circle to Search라는 에이아이 기능을 굉장히 밀었었는데 지금은 모든 안드로이드 폰에서 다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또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는 게 뭐 클로드나 뭐 오픈 에이아이나 이 모든 회사들이 전부 다 그걸 지금 개발하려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에 뭐 비슷하거나 또 더 좋은 서비스들이 나오는 거는 거의 뭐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외에는 해외 한 유튜버가 반사가 확실히 개선이 됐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직접 에스 이십사 울트라랑 두 개를 나란히 놓고서 비교를 해봤는데 반사가 줄어든 거는 크게 느끼지 못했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 나왔던 그 S펜에 블루투스 빠졌다는 이야기, 그게 이제 막 루머로 돌았었는데 실제로 확인을 해보니까 아, 실제로 빠졌다라는 점. 또 Now Preview라고 하는 기능도 굉장히 좀 강조를 많이 하는 기능인 것 같은데 제가 뭐 개인정보 세팅을 안 해놓은 단말기에서 봐서 그런지 몰라도 딱히 날씨 이외에는 뭐 다른 정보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던데 이거는 조금 더 실사용을 해보면서 확인을 해볼 문제인 것 같고요. 또 강조하는 기능이 에이아이 Select라고 하는 기능인데 이걸 누르니까 화면 안에 있는 사진을 뭐 자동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준다든지 뭐 텍스트의 문단을 쉽게 선택을 해준다든지 요러한 거는 좀 괜찮았는데, 기존에 뭐 사진을 길게 눌러가지고 뭔가를 선택을 한다든지 또 텍스트도 직접 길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선택하는 것보다 이 총 눌러야 되는 탭 수를 생각을 하면은 이게 그렇게까지 유용한가 싶은 생각도 조금 들기는 했습니다. 예. 뭐 어쨌든 제가 잠시 사용해본 느낌은 뭐 요러한 느낌이었고, 여러분들은 이번에 에스 이십오 시리즈 잘 나왔다, 아니면 큰 변화가 없다, 어떤 의견이신지 궁금하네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뒤로 가세요.